구독 좀 해. 구독 좀 해라 이 자식아. 구독 좀 해라 이 자식들아. 구독 좀. 구독. 구독 구독 구독. 구독 좀 해라. 구독 좀 해라 이 자식아. 구독. 구독 좀. 구독 좀 해라 이 자식아. 뭐 뭐 뭐 뭐.
이 플레이어 아이콘 맞춰요.
플레이어 아이콘 맞출까? 그래 그래. 플레이어 아이콘.
아저씨가 고르세요.
아저씨가 아니라 <laughs> 형이라고. <laughs> 핫바 형이 맞출게. 이거 근데 어떻게 맞추냐? 프로필 어떻게 맞추는 거야? 잠깐만.
하고 싶은 거 하세요. 그럼 저 필기에.
플레이어 아이콘 지금 내 걸로, 지금 내 걸로, 지금 내 걸로 맞춰.
리, 리그 같은 거
신부 이거 어때?
저 없어요.
없어? 그럼 오징어. 행복한 오징어. 행복한 오징어.
있나?
얘들아, 행복한 오징어 어때? 어?
저 없어요.
없어? 야, 너희 왜 이렇게 다 없냐? 야, 그럼 야, 이거 하자. 신규 나온 거 있냐? 신규 귀요미 팔아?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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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이거예요, 이거.
어떤 거, 어떤 거? 어, 오징어 있는데? 애들 오징어 없나? 아, V, 엑스아이브이? 기다려봐. 어, 나 있다. 야, 이거 있다. 나 이거 할게.
다 있어요, 이거는.
아, 그래?
이건 다 있는 거예요.
그래? 가자. 어, 야, 나 맞췄다. 야, 여기 지금 사키만 맞추면 돼, 사키만. 얘들아, 사키만 맞춰, 사키. 사키, 사키. 야, 사키. 사키. 대가리 박아. <laughs> 아니, 이거, 너 공부 못하지? 빡대가리 저거. 저거 빡대가리, 저거 빡대가리야. 야, 사키, 야, 그거 말고 이거 보이잖아. 엑스아이브이. 사키야. 제이플라 짝퉁 있거든? 저기 사키플라라고? 저 제이플라 짝퉁인데. <laughs> 짭이야, 짭. 아, 진짜, 쟤 진짜 뭐하냐.
이거. 토론토 다, 이건 다 있어야 되는데.
이거 뭔데? 찬찬빈. 이거 뭐야?
토론토 다, 디파이언트.
그래? 아니, 아니야. 아, 천육백까지 갔었다고?
사키님도 있을 거야.
형이 그 골드까지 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형만 따라오세요. 핫바만 따라오라. 핫바 길만 걷자. 아시겠어요? 자. 야, 이거, 이거 뭔데? 프로필. 어디 바꿔볼까?
토론토 다이언트.
다이언트? <clears throat>
디파이언트. 토론토 디파이언트.
토론토 디파이언트? 어? 난 없는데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이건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.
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Come on, come on. 오케이.
이 리그 있는 거 있어요.
야, 뉴욕? 각전은 뭔데? 쟤 뭐야? 각전이 뭔데? 어, 어, 핫바 배그 없는데. 자, 우리 캐링이들. 와, 다 맞췄네? 야, 이거 기념이다, 기념 이거. 야, 이거 여섯 명 육 인큐 이거. 야, 이거 사진 하나 찍어놔야겠다. 그 아프리카 그 게시판에 올려야겠다. 오케이?
네.
좋아.